안녕하세요. 교회로 향하여라는 시리즈로 교회 구석을 다니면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오늘은 할렐루야, 할렐루야, 짜잔! 찬양대 연습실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연습하던 모습이 그대로 있는데 찬양대원들이 함께 할 수 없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할렐루야란 뜻이 히브리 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라입니다. 그래서 저도 할렐루야 했습니다. 교회가 좋은 것은 찬양을 저처럼 잘 못해도 그냥 소리 높여 찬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보시고 찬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찬양대원들이 찬양을 잘하십니다. 목소리도 아름답고 기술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그들이, 그들의 찬양은 마음으로 드려지는 고백이기에 우리에게 더 은혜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찬양대장은 허준영 집사가 섬기고 있고, 아, 지휘는 권윤희 집사님, 피아노는 정혜란 집사님, 올게는 왕우경 집사님이 섬기고 계십니다. 매, 매 주일마다 점, 점심 식사 후에 연습하시고 수요일 날도 저녁 예배 후에 또 연습을 하십니다. 정말 많은 기도와 노력으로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 아름다운 목소리로 아름다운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찬양대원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어, 찬양을 좋아하시면 찬양대에 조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양을 조금 못해도 연습하고 또 은혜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자, 하나님을 우리에게 찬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창조된 목적입니다. 즉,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으면 우리가 존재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나팔 불며 찬양하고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찬양대원들에게 감사드리며 찬양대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아, 우리 교회에 정말 찬양이 풍성하고 그래서 들어오는 자마다 찬양으로 은혜 받고 말씀으로 변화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